자, 지난번에 I'm going home 요 표현을 쓸 때 to를 안 쓴다고 배웠죠? 자, 오늘은 왜 to를 안 쓰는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그러면 먼저 우리가 요 단어 home에 대해서 알아봐야 합니다. 자, 요 단어는 우리가 명사로 집 이렇게 알고 있죠. 자, 그런데 요 단어가 꼭 명사로만 쓰이는 게 아니에요. 어, 형용사로도 쓰이고 부사로도 쓰이고 동사로도 쓰입니다. 자, 그래서 I'm going home 요 문장에서 home 요 단어는 부사로 쓰였습니다. 그래서 부사로 쓰여서 집에 이러한 뜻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뜻이 벌써 to 목적지, 집에 이런 뜻이 있는 거기 때문에 to를 안 쓰는 거예요. 자, 또 to를 안 써야 되는 또 다른 부사들 abroad, overseas. 자, 요 두 단어의 뜻은 똑같은 뜻이에요. 자, 그래서 뜻이 외국에, 해외에 이런 뜻입니다. 자, 그러면 예문으로 너 외국에 여행해 본 적 있니? Have you ever traveled abroad? Have you ever traveled overseas?